사과는커녕 사실상 이재명 가족 험담 금지법을 발의했습니다. 소위 입틀막 정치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처벌받아야 될 사람은 이재명 후보와 민주당 측이 아닐까. 오리발로 모르쇠하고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저는 그 처벌의 대상이 될 것이다.
기자입니다.
이용수 씨가 최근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12년 대선 당시 이재명 후보에 대한 악의적인 허위.
더불어민주당 가짜뉴스 대응단이 SNS 계정에 올린 글입니다. 언론사와 유튜브에서 다뤄지는 허위 사실이라며 내용을 공유한 건데 지난 7일 이후 평일마다 언론 브리핑까지 하고 있습니다.
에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재명 후보도 최근 TV 토론회 등에서 허위 사실이 다뤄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MBC와 KBS.
이미 다 지나간 일이거나 아니면 침소봉대한 허위 사실을 만들어서 마구 공격을 해서 1, 2차는 참 많이 참았습니다.
일부 민주당 의원들은 허위 정보 유통을 금지시키는 내용이 담긴 정보통신망법 개정안까지 발의했습니다. 최근 정치적 목적으로 허위 조작 정보를 선동의 도구로 악용하는 사례가 급증해 사회적 혼란을 초래했다는 게 법안 발의 이유입니다. 국민의힘은 해당 법안이 이 후보 아들 관련 발언이 논란이 된 직후 발의됐다며 가족에 대한 비판을 원천 봉쇄하겠다는 시도라고 주장했습니다.
사과는커녕 사실상 이재명 가족 험담 금지법을 발의했습니다. 소위 입틀막 정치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네, 이재명 후보의 발언 시간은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토론회에서 이 후보 아들이 올렸다는 게시물을 언급했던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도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지 말라며 법안 추진을 비판했습니다.
앞서 먼저.
처벌받아야 될 사람은 이재명 후보와 민주당 측이 아닐까. 오리발로 모르쇠하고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저는 그 처벌의 대상이 될 것이다.
TV조선 이태희입니다.